네, 강프로입니다. 자, STX중공업 보겠습니다. 자, 오늘 9% 정도 상승해서 끝났는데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고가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쪽 구간에서 다 매도하고 나오고 지금 다시 매수할 만한 그런 구간을 찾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근데 제가 매수하는 타점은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하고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쪽 구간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 뭐가 나왔나요? 반등이 나왔죠. 시장 안 좋죠. 그럼 시장은 낮아졌고 조선주는 올라왔다. 그럼 시장 대비 강하다. 그쵸? 여기서 시장이 돌아서는 그 순간 조선주에 대한 이 상승폭은 약간의 이렇게 그 매물 소화 과정은 거칠 수 있겠지만 주도주가 되는 건 100% 확실하다. 주식시장에서 100%가 어딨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주식시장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앞으로 좋아진다는 건 즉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는 게 됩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는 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호재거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호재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주가 상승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느냐 안 미치느냐는 다른 이야기예요. 상승으로 연결이 되는 모멘텀이냐 아니냐는 우리가 호재를 보고 이슈를 보고, 그쵸, 어떤 내용인지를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판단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STX 중공업을 지금 한국조선해양, 그쵸, HD 현대그룹이 인수한다고 발표를 했죠. 이건 그냥 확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확정적으로 보는 내용에서 약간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STX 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중에서 한국조선해양이나 현대중공업이 탐낼 만한 기술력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디젤 엔진, 그리고 두 번째는 터보차저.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다 친환경 관련된 부분이에요. 자, 디젤을 이야기를 하니까 친환경하고 약간 동떨어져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선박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하고 달리 이중 연료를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특히나 굉장히 대형 선박 위주로 갔을 때는 어떻습니까? 대형 선박 위주로 갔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더 부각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규제가 그렇게 막 강하게 들어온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선박에 대한 부분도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형 선사에서 발주가 들어오는 이 대부분의 이 그 수주 물량들을 보면 친환경 선박이 거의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100%입니다. 100%. 그쵸? 자, 친환경 연료는 뭐가 있느냐? LNG, LPG, 그리고 메탄올, 에탄올, 암모니아 요 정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디젤을 달고 여기다가 터보차저를 달라는 그런 목적이 그냥 합리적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선사에서 들어오는 대부분의 물량이 친환경 선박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긍정적으로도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면 그러면 어떨까요? 매매 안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니까 확인하는 과정에서 뭘 봐야 될까요? 가격을 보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수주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한국조선해양이 지금 연간 수주 목표치에 120%를 달성했다는 그런 얘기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선업 부활, 재계 순위도 껑충, HD 현대 뜬다. 자, 내용 보시면 HD 현대그룹이 본업인 조선업의 부활을 알리며 승승장구하고 있다. 76개 국내 대기업 집단에서 HD 현대그룹은 시가총액 53조 200억으로 삼성그룹, 그리고 SK, LG, 그리고 현대차, 포스코그룹 이어서 6위를 차지했다. 자, 순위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걸 한번 보자고요. 나라에서 조선업을 버릴 수 있을까요? 그쵸? 아무리 불황을 장기적으로 겪어왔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가장 큰 적자를 봐왔었던 종목 한번 볼게요. 삼성중공업인데 삼성중공업의 실적을 보잖아요. 적자만 지속적이죠. 그리고 23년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이 폭을 올해 늘린다고 하지만 4천억 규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적자 규모예요. 4천억에 대한 이익을 보는 게 적다 그런 게 아니라 조선업 기준에서는 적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손익분기점이라고 하죠. BEP. 그쵸? 이 BEP를 커버하는 그 구간까지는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쪽을 커버하고 난 다음에는 이익의 폭이 대폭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BEP가 커버되지 않았을 때는 어떨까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그쵸? 적자 규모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커버하는 구간까지 올라와 있고 지금부터 나오는 수주나 그리고 수주잔고가 쌓여있는 부분에서는 이익의 폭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예상치를 보더라도 그쵸? 26년까지 1조 이상의 연간 이익을 보는 부분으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만약에 이 부분을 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높은 이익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동안 적자를 봐온 것에 비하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주가가 왜 지금 이렇게 삼성중공업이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그리고 여기 한국조선, 그쵸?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그리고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STX중공업, 그쵸? 여기도 조선주니까, 그쵸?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왜 보일까요? 이건 딱 한 가지 이유예요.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호실적 전망의 5% 강세, 뭐 재계 순위가 뜬다, 중국 조선사에 불똥 튀더니 한국 반사이익 받나. 물론 트럼프가 앞으로 집권을 했을 당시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 트럼프 2기를 앞두고 있는데 중국 때릴 건 당연하고 이쪽에 대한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있겠죠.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2기를 준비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얼핏 생각은 하고 있었겠지만 이런 부분이 현실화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상승한 구간을 보면 언제부터 강세를 보였나요? 23년도, 그렇죠. 22년 말 이때부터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온 겁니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선반영된다는 겁니다. 그럼 호재보다 뭘 봐야 돼요? 가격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실전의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간단합니다. 타점을 보라는 거예요. 여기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수익의 폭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 부분을 보라는 거고, 그쵸? YC 같은 경우에 반도체입니다. 여기 보면 뭐 한 5% 정도 손절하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보면 8%, 17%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내가 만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STX중공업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내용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만 계속해서 공략을 하죠. 어때요? 36%, 14%, 4% 정도의 수익 구간, 이 정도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화성밸브인데, 자, 화성밸브 보면 최근에 강했죠. 그래서 매매를 한 겁니다. 근데 오늘 적당한 수준에서 그냥 매도하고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뭐 적당하게 그냥 수익 구간 만들어냈다. 그냥 뭐 쉽게 그냥 훅 들어갔다 훅 나온 뭐 그 정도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태성과 같은 종목인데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략한 결과 매수 매도하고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런 상황은 모두 동일한 타점, 즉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실시간에 대한 내용이에요. 실시간 그 상황 상황별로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판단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가격을 보는 것 말고는 사실상 다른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판단하는 건 가격이다. 즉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STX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조선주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상승세가 나오는 거지, 조선주에 대한 기준을 잡고 매매하는, 즉 실시간 시세를 기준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과 제가 실시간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링크까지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그 구조적인 내용, 그 원리, 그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STX중공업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STX중공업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STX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을 보는 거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호재나 이슈 이런 거 다 좋아요. 업황 개선 다 좋습니다. 근데 업황 개선보다 먼저 올라가는 게 뭐예요? 가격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제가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라이브를 제가 그때그때, 그쵸? 중요한 상황이 있을 때마다 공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공개 라이브를 받아보실 링크, 그쵸? 링크에 대한 부분 상단에 있는 번호로 STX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조선주 지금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강하니까 여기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그 부분 모두 이해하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 달, 자, 이 종목도요. 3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